생산성, 편의성, 보안성 이 세 가지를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유저들이라면 활용도 100%로 쓸 수 있는 지능적인 비즈니스 데스크탑 OptiPlex 5090과 화상 모니터 C3422WE 조합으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테크에 진심을 담다 테크요정 비티크의 BPD입니다. 지금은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지만 10년 전 저는 직장인이었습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당연히 직장에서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디지털 전환이 급격하게 이루어지고 일과 삶의 균형을 중요하게 여기게 되면서 이제 조직에 연연하지 않고 자유롭고 독립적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주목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던 프리랜서가 1인 기업, independent worker, 디지털 노마드 등 다양하게 불리고 있죠. 이들의 공통점은 집에서도 일을 한다는 겁니다. 내가 있는 곳이 곧 직장이라는 개념인 거죠. 사실상 직장과 집의 경계가 사라졌다는 겁니다. 시대가 달라진 만큼 이제 PC 환경도 달라져야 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지능적인 비즈니스 데스크탑 델 OptiPlex 5090과 C3422WE가 바로 그러한 조합입니다. 먼저 OptiPlex 이 제품군부터 살펴볼까 합니다. 아무래도 consumer 제품군이 아니라 조금 낯설 수도 있습니다. 28년이 넘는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개발되어 오면서 높은 신뢰성을 갖춘 게 특징입니다. 또한 델 특유의 맞춤형 배포 옵션을 지원하는 다양한 공간 절약형 폼 팩터가 제공되기 때문에 최대 11세대 인텔 프로세서까지 구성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컴팩트한 크기나 동급 최고 수준의 보안, 편리한 관리 기능을 제공하는 게 특징입니다. 주요 스펙은 10세대 인텔 프로세서, 8기가 램, 256기가 SSD로 구성되어 있으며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윈도우 10 프로 운영체제 그리고 3년 PS 무상 보증을 제공합니다. OptiPlex 5090에서 놓치면 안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신뢰성과 관련된 최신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Express Response는 인텔 Adaptix 기술을 통해 가장 중요한 애플리케이션의 우선순위를 적용하여 더 빨리 열고 더 뛰어난 성능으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기민하게 작업을 할 수 있으니 한층 더 효율적인 업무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다음으로 Intelligent Audio, 이름만 들어봐도 감이 오실 겁니다. 오디오 품질을 향상시키면서 배경소음을 줄이기 때문에 화상회의에서 음성을 더욱 잘 전달하고 들을 수 있습니다. Video conferencing 기능이 내장된 화상 모니터 C3422WE와 함께 사용하면 좋은 이유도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Express Connect, 이건 아마 익숙하실 겁니다. 델 Latitude 노트북에도 적용된 기능인데 신호가 가장 강한 액세스 포인트에 자동으로 연결하고 중요한 애플리케이션의 대역폭을 우선 할당해 줍니다. 예를 들어 화상회의와 같은 협업 관련 애플리케이션에 우선순위를 둘 수 있다는 얘기죠. 두 번째, 스마트한 작업을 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윤 추구를 해야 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ROI, 투자 수익률을 따질 수밖에 없습니다. 새로운 생산성 기능을 수용하고 다양한 폼 팩터로 작업 공간 내에서 완벽하게 작동하기 때문에 한층 더 유연한 구성이 가능합니다. 전면 베젤을 제거하지 않아도 쉽게 부품을 교체할 수 있어 유지 보수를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면 베젤의 냉각 설계를 활용함으로써 공기 유입을 극대화해 시스템 온도를 낮게 유지하는 뛰어난 냉각 기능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 일반 PC와 비교할 수 없는 생산성을 제공합니다. 최대 코어 i7 프로세서를 지원하는 인텔 아키텍처로 탁월한 성능을 구현하기 때문에 원활한 업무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최신 엔비디아 GTX 1660 슈퍼 또는 AMD 그래픽으로 엔트리급 VR workload를 처리합니다. 기업의 특성상 다양한 입출력 방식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은데 VGA, HDMI 2.0B 또는 USB Type-C Alt 모드를 지원하는 두 개의 native 디스플레이 포트 인터페이스를 선택할 수 있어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연결성을 자랑합니다. 다음으로 화상 모니터 C3422WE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34인치 화면 크기와 21:9 WQHD 해상도, 그리고 3면 슬림 베젤을 더해 탁월한 개방감을 주는 광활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또한 curved로 되어 있어 화면 속 컨텐츠에 한층 더 몰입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게다가 IPS 패널이 탑재되어 178도의 우수한 시야각을 제공합니다. 응답 시간은 5ms, 화면 밝기는 300 칸델라인데 이는 오피스 프로그램은 물론 캐주얼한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도 부족함이 없는 수준입니다. 최적의 시야를 위한 인체공학적인 조절 기능을 제공하는 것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먼저 마이너스 5도에서 21도까지 기울기 조절이 가능하고 마이너스 30도에서 30도까지 좌우 회전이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유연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사용하기 가장 편한 각도로 모니터를 세팅하면 한층 더 작업 효율이 높아질 수밖에 없죠. 눈에 해로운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진 게 바로 청색광, blue light입니다. 보통 누런 액정을 통해 청색광을 줄이는 방식을 쓰는데 C3422WE에는 조금 더 진보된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바로 ComfortView Plus 기술을 통해 청색광을 효율적으로 제어하면서 뛰어난 색상 표현을 제공합니다. 또한 flicker free 기술로 깜빡임 현상을 제거했기 때문에 장시간 업무 시에도 눈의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는 사무직 직장인, 프리랜서 모두 환영할 만한 개선이 아닐까 싶네요. 그 밖에도 팝업식 IR 카메라, noise canceling 마이크, dual 5W 스피커, 기가비트 이더넷, 디스플레이 포트까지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구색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 가장자리 하단부에도 깨알 같은 디테일이 적용되었습니다. 바로 USB Type-C 인터페이스를 내장하는 downstream 포트로 설계해 놓았다는 점입니다. 덕분에 동선을 최소화하여 손쉽게 주변 기기를 연결하는 게 가능하죠. 또한 최대 90W를 지원하는 PD 충전 가능한 USB Type-C 단자를 제공하기 때문에 별도의 어댑터를 휴대할 필요 없이 노트북을 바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공간 활용성 측면에서도 확실히 메리트를 느낄 수 있고 깔끔하게 케이블 정리가 가능합니다. 생산성, 편의성, 보안성, 이 세 가지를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유저들이라면 활용도 100%로 쓸 수 있는 지능적인 비즈니스 데스크탑 OptiPlex 5090과 화상 모니터 C3422WE 조합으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모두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니 잊지 말고 눌러주시는 센스. 테크요정 vtq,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